자, 인버터가 작동이 안 돼 가지고, 지금 원래 인버터 작동이 잘 되면 여기 보시면 절책이죠. APU. 요게 이제 인버터 작동되면 릴레이식이라 접점이 바뀌는데 요게 작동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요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인버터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 인버터의 내부를 뜯어보면 이 안에 퓨즈가 있습니다. 퓨즈. 그 퓨즈가 아마 단선됐지 않았나. 그래서 한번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버터를 먼저 분해를 하겠습니다. 자, 인버터 이게 정형파 3kg짜리입니다. 3kg짜리인데 얘가 이제 올텍 제품이고요. 3kg짜리인데 이게 보시면 여기 이제 퓨즈가 있는데 퓨즈가 나갔습니다. 퓨즈가. 그래서 이 퓨즈를 제가 아예 두 세트 넉넉하게 사놨습니다. 나중에라도 바로 수리할 수 있게. 그래서 여기서 20A짜리 퓨즈를 6개를 3개. 자, 이렇게 끼면은 자, 끝이 납니다. 다시 뚜껑을 닫고요. 이게 이렇게 있으니까 다시 이게 아니고. 자, 인버터를 다시 달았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DC, 이제 저는 24V 기반이기 때문에 보시면, 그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를 내가 맞게 선을 연결하겠습니다. 합선이 안 되게 이렇게 전선을 테이프 감았습니다. 이게 마이너스고요. 플러스. 자, 플러스. 자, 플러스. 이거를 거기다 껴서 조립하겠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했고요. 처음에 플러스 연결한 다음에 마이너스 연결하면은 스파크가 탁 튑니다. 예, 그건 정상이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DC를, 예, AC 직류를 교류로 24V를 220으로 바꾸는 인버터인데 정형파 3kg짜리고요. 자, 이쪽에 주의할 건 뭐냐면 단자를 더 꽉 조여야 합니다. 꽉 꽉 조여서, 예, 움직이지 않게 하고, 자, 그 다음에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예, 여기 보면 수동 버튼, 자, 예, 불 들어오신지 확인하고요. 자, 됐죠. 네. 근데 저희는 이제 자동 되니까 이걸 끄시고 옆에 요 이제 220, 예, 220 단자, 요 220 단자 보이시나요? 요, 예, 잘 안 보이네. 자, 요 220, 자, 요 220 돼지코 있죠? 커넥터를 꽂겠습니다. 여기다. 자, 꼽죠. 자, 꼽았습니다. 꼽고, 미리 이제 이거는 저쪽 스위치 선을 딴 겁니다. 예, 요 스위치 선 퓨즈를 꼽으면 저 앞에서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 왜 이게 선을 따로 땄냐면은 그래야지, 안 그러면 맨날 여기 뚜껑 열어서 전원을 넣었다 뺐다 해야 하니까, 예, 바깥에서, 예, 인버터 스위치를 따로 딴 겁니다. 자, 요걸 연결해서 작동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연결됐습니다. 이젠 메인이 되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저는 메인을 넣고요. 자, 저는 시스템에 여기 인버터가 있습니다. 인버터. 자, 인버터 누르면 작동이 되겠죠. 자, 여기 누르면, 자, 여기 바로, 자, 작동이 되죠. 자, 여기 보면, 예, 녹색 불 들어왔죠. 저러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220 들어온다는 얘기니까 한번 220 되는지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보세요. 전자레인지. 자, 되죠. 네. 아, 인버터 수리 제가 직접 했습니다. 아, 제가 지금 캠핑카를 가지고 있으면서 동파됐을 때 열교환기도 직접 교체했고, 그 다음에 무시동 히터, 에바스 뒷바이 무시동 히터도 직접 탈착해서, 예, 본사에 보내서 공임도 아꼈고, 이번에는 인버터가 고장나서 직접 인버터를 수리해봤습니다. 이게 모르면은 돈인데 알면은 진짜 별거 아닙니다. 이것도 인버터 뜯으면은 그냥 퓨즈만 바꾸면 됩니다. 근데 이걸 모르면 이제 업체에 맡기려면, 예, 돈이 몇 배를 들겠죠. 예, 퓨즈 400원짜리, 예, 5, 6개, 예, 공임 빼고 제 수고비 빼고 6개니까 6, 4, 24, 2,400원으로 인버터 정현파 올텍 3kg짜리 수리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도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는 직접 자가 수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 할 수 있습니다. 조금 시간과 노력, 조금만 공부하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노지고였습니다.